네, 안녕하세요. 오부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문밖에 있는 그대 박강성님의 곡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문밖에 있는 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리지널 키 F 마이너 또는 E 마이너로 많이 노래를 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에 E 마이너 펜타토닉 라인의 3번 이 폼을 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라인과 또 멀리는 여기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기 자신이 편한 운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A 마이너, 요거는 이제 A 마이너의 코드 톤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코드죠. 요거는 2도, 3도, 5도, 옥타브, 2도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라인을 전개해 주셔도 되고요. E 마이너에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라인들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자기가 베이스 기타로 라인을 만들 수 있는 정도의 기본적인 스케일 능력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무조건 이제 뭐 책이나 아니면 악보에서 그 릭을 외워갖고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고 실력도 잘 안 늘어요. 그래서 자기가 펜타토닉 라인을 일단 먼저 펜타토닉 스케일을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양하게 자꾸 시도를 해보는 게 중요한 건데요. 거기서 깨달음도 있고 그런 기본기를 가진 상태에서 릭을 연구해야지 자기 것이 되지, 그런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무조건 릭만 한다고 실력이 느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A 마이너 가죠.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의 얘기지. 여기서 5번 펜타토닉 가볼게요. 3번. 자, 여기까지를 이제 정리를 했는데요. 이렇게 어떤 원리를 알고 하다 보면은 베이스 라인이 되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루트를 가지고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무조건 악보를 보고 무조건 습관적으로 하기보다는 어떤 스케일과 그 원리를 알고 자꾸 다양하게 만들어 보는 연습, 그건 자기만의 시간이 분명히 필요해요. 자기만의 시간이 없이 그냥 남들이 가르쳐 주는 걸로 하기에는 분명히 실력의 한계가 있다고 저는 보는 거죠. 물론 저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저도 그 과정을 뒤늦게 깨닫고 이제 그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무조건 뭐 한두 개 외워갖고 그걸 써먹는다는 인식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인식보다는 좀 더 이것이 어떻게 해서 생성이 됐는지 근본적인 그 기본 마인드 루트부터 익힌 다음에 그것을 이렇게 활용했구나, 저렇게 활용했구나, 그 지식을 깨닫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이제 악기 치는 사람들의 어떤 올바른 방향이거든요. 그걸 생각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